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오래된 친구이자 약초꾼 저희 사부님을 모시고 개척 산행 겸 현장 학습 나왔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사부님 오늘 시간을 내주셔서 왔고요. 혹시 우리 사부님 인사 한번 하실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어, 다시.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laughs> 아, 벌써 힘들다고 하시면 어떠, 어떠십니까? <laughs> 셀프 소개 한번 하시죠 뭐. 쑥스러워서 인사도 못 하시네요. 아, 제가 이 년 전 귀농귀촌 했을 때 버섯 관련해서 최고의 그 정보와 내용을 안, 알려준 저한테는 최고의 버섯 사부님이십니다. 같이 한번 가면서 어, 처음 가는 코스인데 버섯이 자라는 환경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교육을 한번 제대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승님께서 이렇게 훤한 데가 좋다고는 하는데, 아, 북향이고요. 근데 단점은 경사가 너무 급해서 흠이 있다고 하네요. 시간 없을 때는 굳이 이런 데는 안 와봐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사부님, 이런 환경은 어때요? 아, 우리 사부님 너무 쑥스러워서 얘기를 못 해주시네. 여기 해발 칠백십칠이고요. 아, 나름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데 문제는 아직 이 지역에 능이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 그래서 희망고문 하듯이 다시 한번 와봐야 되겠다는 거. 아이고, 너무 힘들겠다. 그죠? 아, 이런 데는 나올 만한 충분한 환경이 된다고 얘기하네요. 그리고 특히 이런 부분에 이렇게 큰 돌이 아닌 호박돌 정도 되는 요 밑에 이런 부분 잘 살펴보면 나중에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해 줍니다.
아, 이렇게 철쭉도 많고 낙엽도 별로 없고요. 툭 이렇게 바닥이 시원하게 보이는 곳, 이런 것이 아주 좋은 자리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근데 오늘은 발견을 못했습니다. 와, 여기는 작은 쌀이버섯 유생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예쁘게 하얗게 올라오네요. 아, 여기는 언젠가 한번 꼭 와보겠습니다. 다시 올해 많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 와서 여기는 사부님의 아, 감을 한번 믿어보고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곳 이렇게 한번 잘 찾아보라고 하네요.
느타리 많이 날 거야.
느타리 많이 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피나무.
근데 여기처럼 표고버섯이 이렇게 나는 나무에도 느타리가 나요? 나중에?
나지.
여기도 있네. 와, 어디에 피나무?
또 앞에 피나무. 또,
아, 아, 여기 피나무.
이건 아주 느타리
여기에도 느타리 많이 날 거란 얘기죠, 그죠?
엄청나겠네.
자, 사부님 이제 많이 따세요. 같이 갔습니다.
사부님.
이렇게 조릿대가 작은 게 많이 있는데도 잘 나요? <laughs> 아, 나름 이렇게 낙엽이 많이 쓸려 있고 그런 데는 좀 난다고는 얘기하네요. 네. 다시 한번 나중에 많이 난다 그러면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난 이쪽으로 그럼 능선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아, 여기가 이런 조건이 능이가 나오기 아주 좋은 조건이라고 지금 얘기해 주고요. 지금 한 번씩 찾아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해발 팔백팔십 가까이 되는데, 아, 저는 이런 데는 찾아보질 못했었는데 여기 아주 좋은 조건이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예, 한번 저도 유생이 있는지 천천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올해가 됐든 내년이 됐든 주변에서 능이들이 많이 나온다고 얘기가 나오면 그때 한번 꼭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억을 좀 잘 해놨다가요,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우리 스승님은 지금 요 밑에 한번 더 찾아보고 돌아서 저쪽으로 올라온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우리 스승님, 아, 너무 쑥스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인터뷰를 잘 안 해주시네요. <laughs> 이런 <laughs> 우리 사모님 왜 그러시나. 아, 아, 오늘 오다가 그래도 중간에서 표고버섯 한 움큼씩 따고요. 아, 재미있었습니다. 능이가 나올 만한 포인트도 많이 좀 알려줬고요. 그래서 다만 아쉬운 건 오늘 보지 못했다는 거. 단 한 송이도. 네. 계속해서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요. 같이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시간을 헤매고 있습니다. 사부님이 앞에 하나 발견했답니다. 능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해 처음 보는 능이입니다. 어디 한번 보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너무 가팔라서 아, 이렇게 가파른데도 능이가 하나 있네요. 와, 이런 조금 노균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사부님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도 나온다고 하더니 정말이네요. 사부님 한번 따보시죠. 손맛 보세요.